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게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는 손해, 이게 특정위험 보상 조건에 대해서 계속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이제 특정위험으로 보상하더라도 종합위험 중에서 종합에서 몇 개만 골라가지고 특정한 조건에서 보상하는 걸 특정위험 보상 조건이에요. 이거는 저가 종료 후나 저가 전은 종합에서 오 종 환정 특약 선택했을 때 특정위험으로 보상하고, 복분자, 무화과, 수확 개시 후 태풍, 강풍, 우박 있잖아요. 요거 보상하고, 인삼만 이렇게 특정위험으로 보상하고 나머지는 다 종합위험으로 보상을 해요. 나머지는 전 시간에 내가 이제 좀 그 전에 해서 그 업로드 해드렸던 부분에 있으니까 이 이전 강의 올려드린 거 보시면 돼요. 그 특정위험, 태풍, 강풍 다 설명해드렸고, 요번 시간에서는 일소 있잖아요. 저가 종료 후에 저가 전 종합에서 저가 종료에서 일소하고 가을동상해 있잖아요. 이 보상 조건에 대해서 좀 해드릴게요. 이게 일소하고 가을동상해 이런 거 시험에도 잘 나와요. 특정위험 저가 종료 후에 일소하고 저가, 저가전 종합에서 저가 종료 후에 일곱 개를 보상을 하는데, 이 중에서 요렇게 일소하고 가을동상해 있잖아요. 이건 그냥 부보장도 있어요. 부보장을 선택을 하면은 나는 그 보험으로 보상을 안 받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소하고 가을동상의 보상 조건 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좀 해드릴게요. 아, 저가전 종합의 특정위험 일소와 가을동상, 가을동상해하고 일소 있잖아요. 이건 저 특정위험 보상 조건으로 보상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을 동상해라는 게 뭐냐면, 정의로는 이제 서리 또는 기온의 하강으로 인해서 서리가 온다든가 기온이 하강했다든가 이런 의해서 과실이나 또는 잎이 얼어서 생기는 피해 있잖아요. 요거를 갖다 가을 동상해라고 그래요. 가을 동상해. 근데 여기서 이 저가전 종합에는 품목으로는 쓰는 품목으로서 사과하고 배하고 단감하고 떫은감이 있는데, 떫은감이 있는데 이 가을 동상해로 있잖아요. 사과하고 배는, 사과하고 배는 가을 동상으로 과실이 얼어야 돼. 과실. 과실이 얼었을 때 보상하고, 단감하고 떫은감 있잖아요. 이건 과실이 얼었을 때도 보상을 하고 잎이 얼었을 때도 보상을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정의 보면 가을 동상 서리 또는 기온하고 과실 또는 잎이 얼어서 생기는 피해를 말하는데, 여기에서 사과 배는 여기, 여기 과실 있잖아요. 직접적인 과일, 과일이 얼었을 때 보상을 하고, 단감하고 떫은감 있잖아요. 여기는 과실이 얼어도 보상을 하고, 잎, 잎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잎이 있고, 이렇게 잎이 있고, 여기에 과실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이렇게 여기 잎이 있고 이게 과실이 열리는데, 잎에서 영양분을 공급해줘요. 이렇게 과실에다가. 그래서 잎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단감 떫은감은 특히 잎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과실 하나 열리는데 잎이 한 열 개 이상 있어야 되거든요. 한 열댓 개 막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과실이 튼튼하게 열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잎이, 이거 단감하고 떫은감은 잎이 피해 왔을 때도 보상을 한다. 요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담보 조건이라는 건 이제 보상 조건이에요. 보상 조건. 가을 동상을 왔을 때에 육안으로 판별 가능한 결빙 증상 있잖아요. 이거 얼음 증상이에요. 얼음 증상. 얼음, 얼음, 얼음 증상이 지속적으로 남아있는 경우에 피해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실에, 이거 과실에 얼어갖고 결빙이 있잖아요. 얼음이 있잖아요. 살짝 얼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쪽에. 그랬을 때 보상을 한다는 거거든요. 자, 이 피해는, 이 피해는 단감하고 떫은감 품목만 보상을 해요. 이 피해. 이렇게 단감하고 떫은감은 잎도 보상을 하고 과실도 보상을 하는데, 이 잎이 시월 삼십일일까지요. 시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가을 동상하고 나무 전체 잎 중 오십 퍼센트 이상 고사한 경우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 고사한 경우에 피해로 인정해요. 그러니까 잎이 요게 이게 나무에 달려있는 들, 이런 잎들 있잖아요. 잎, 요런 잎들, 요런 잎이 단감 떫은감에서 잎이 이게 저기 가을 동상해로, 가을 동상해로, 가을 동상해로, 가을 동상해로 이 나무 전체 잎잖아요. 그 과수원 전체 잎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고사를 해야 돼요. 언제까지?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 보험기간이 단감하고 떫은감 있잖아요. 보면 십일월 십오일이 보험기간이에요. 십일월 십오일이 보험기간인데, 시간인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일일까지 요게 잎이 그 가을 동상을 고사해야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과실은, 과실은 그냥 십일월 십오일 있잖아요. 십일월 십오일까지 가을 동상이라고 과실이 얼어버리면은 그 보상을 하는데, 이 단감 떫은감에서 과실은 십일월 십오일까지 그 가을 동상이나 얼어야 보상을 하는데, 잎은 시월 삼십일일까지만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얼었을 때에 이 피해로 인정해서 보상을 하거든요. 사과, 참고로 사과배는, 사과배는 십일월 십일까지 가을 동상으로 과일이 얼었을 때 보상을 해요. 그렇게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놓으시면 돼요. 야, 요런 것들 가을 동상에는 여러분들이 중요해요. 요거 시험에 간간히 나오는 것들이에요. 이런 거. 그리고 잎은 단감 떫은에서 잎은 시월 삼십일일까지, 일일까지 이 피해가 와야 고사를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렇게 조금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가 종류의 특정위험 보상 조건에서 일소, 일소, 일소는 과일이 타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이거 시험에도 한 번씩 나왔고. 자, 일소는 뭐냐? 정의를 이렇게 보면은 폭염으로 인해 보험 목적의 일소가 발생하여 생긴 피해를 말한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폭염하고 일소에 대해서 다시 또 정의를 했어요. 보상 조건. 일소는, 일소는 과실이 태양광에 노출되어 과피 또는 과육이 괴사하여 검게 그을리거나 변색되는 현상이거든요. 과피라는 것은 과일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표면이요. 표면이고 과육은요, 안을 갖다 과육이라고 그래요. 과육. 요 안들이 괴사돼 버린 거예요. 날이 더워가지고. 요런 거. 과실이 이렇게 태양광, 과실이 태양광에 노출되어 과피, 과육이 괴사되어 검게 썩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변색되는 거 있잖아요. 요런 걸 일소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폭염은, 이제 폭염은 대한민국 기상청에서 폭염특보를 발령해요. 폭염특보는 폭염주의보 또는 폭염경보를 말해요. 이렇게 폭염특보를 발령해야 돼요. 발령하고 이때 과수원에서 가장 가까운 세개소 기상관측장비로 측정한, 측정한 낮 최고 기온이 연속 이 일 이상 삼십삼 도 이상으로 관측된 경우에 폭, 일소로 피해를 보상받을 때 그때 폭염이 있잖아요. 폭염은 그렇게 그 정의를 하고 있어요. 폭염특보를 발령을 해야 되고, 발령을 해야 되고, 그 폭염특보 기간 안에, 안에 연속 이 일 이상이 삼십삼 도씨 이상으로 측정이 될 때 있잖아요. 요때 폭염으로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요런 상태에서 과일이, 과일이 폭염으로 그 일소가 생겨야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이 담보 조건의 보상 조건이에요. 이렇게 폭염특보가 발령해서 해제하는 날까지 있잖아요. 일소가 발생한 경우에 보상을 한다는 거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일소는 보상하는 게 보험 저가 종료 후에 있잖아요. 저가 종료 후부터 Y년 구월 삼십일까지 되어 있는데 Y년이 판매 개시년도예요. 판매 개시년도 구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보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소, 저가전 종합에서 일소로 보상을 받으려면은 이 일단은 이 폭염특보 발령을 해야 돼요. 폭염특보가 발령을 하고 그 기간 안에 폭염특보 발령 기간 안에 이틀 연속 있잖아요. 이 일 연속 삼십삼 도씨 이상이 또 측정이 돼야 돼요. 여기 내 과수원이 있으면 이 가장 가까운 관측소 있잖아요. 이렇게 세 군데, 세 군데에서 측정을 했을 때에 이 가장 높은 건 여기 세 군데에서 측정해서 가장 높은 거 선택하면 되겠죠. 삼십삼 도씨 이상으로 측정이 된 것이 이틀 연속이 삼십삼 도씨 이상으로 측정이 돼야 돼요. 이때에, 이때에 일소가 발생을 해야 돼요. 이 기간 안에. 여기서 이렇게 이때 기간 안에 일소가 발생했을 때에 보험에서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이쪽에 있는데. 자, 좀 복잡해요. 일소로서 보상을 받으려면 일단은 그 폭염특보가 발령이 돼야 되고, 폭염특보 발령 기간에 뭐 날짜는 상관없어요. 여기서 발령을 하든 여기서 바-, 저 폭염 저기 발생을 하든 이틀 연속 삼십삼 도씨 이상이 있어야 돼요. 연속, 연속해서 여기서 이틀 연속 삼십삼 도씨로 측정이 되든가, 여기서 이틀 연속 삼십삼 도씨로 측정되든가, 여기서 삼십삼 도씨로 측정이 되든가, 측정이 될 때에, 될 때에 이 기간 안에, 기간 안에 일소가 발생을 하면 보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삼 도씨가 발생한 기간, 이 이틀 동안에 일소가 발생하는 게 아니고 이 폭염특보가 발령한 기간 안에 이틀 연속으로 삼십삼 도씨가 발생을 그 측정이만 되면 돼요. 측정이 되고 그랬을 때에 이 이틀 안에 일소가 발생을 해야 이 기간 안에 폭염특보 발령 기간 안에 안에가 일소가 발생하면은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폭염특보를 이렇게 팔월 일일에서 팔월 이십일까지 폭염특보를 발령을 했어요. 이렇게 발령을 했는데 이틀 연속이 이제 삼십삼 도 측정되는 것이 요게 이제 십육, 십칠일 날 있잖아요. 요렇게 이틀 연속 삼십삼 도씨가 예, 예측이 됐어요. 예측이 되는데 이것도 기상청이 설치를 한다든가 기상청이 인정한 기관 있잖아요. 가장 가까운 세 곳 있잖아요. 세 곳. 이 세 곳에서 측정해서 가장 큰 값이 삼십삼 도씨 이상으로 측정이 돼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됐을 때에 요거 이제 일소 발생은 여기서 발생, 팔월 삼일 날 발생을 해도 상관없고 팔월 십구일 날 발생을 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팔월 일일 날 발생하거나 팔월 이십일 날 발생했을 때 이때 이 기간 안에 요런 때에 일소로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요런 거. 자, 여러분들 요런 조건들 요런 거 일소 이렇게 잘 챙겨놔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은 기상청에서 폭염특보를 발령을 해야 되고, 포-, 폭염특보 발령 기간 안에 이틀 연속 삼십삼 도씨 이상으로 측정이 돼야 되는데, 이 측정을 기상청이 설-, 설치하거나 기상청이 인정하는 기관에서 측정을 한 것 중에서 가장 큰 값이에요. 그래서 그 기간 안에 일소가 발생한 과일이 타버리면은 그 저기 보험에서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그거 저기 손실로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폭염특보가 팔월 일일에서 팔월 이십일 사이에 폭염특보가 발령을 했다. 근데 십육, 십칠일 날 이틀 연속 삼십삼 도씨로 측정이 됐어요. 이랬을 때에 뭐 팔월 십일일 날 일소가 발생한다든가 팔월 그 다음에 뭐 십구일 날 일소가 발생했다든가 요런 경우에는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거는 폭염특보나 이거, 이거는 다 회사에서 다 확인을 해줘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쪽에 그 일소가 발생했다고 회사에서 이제 엔에이치농협으로 이렇게 딱 신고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회사에서 이렇게 다 측정을 해요. 이런 것들을 이 폭염특보가 발령을 했냐, 그 기간 안에 이틀 연속 삼십삼 도 있었냐, 그걸 다 측정을 하고 했으면 현장 가서 여러분들은 실질적으로 이게 과일이 이 기간 안에, 이게 이 기간 안에 그 팔월 일일에서 팔월 이십일 사이에서 과일이 일소가 발생했느냐, 그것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체크했고 그 기간 안에 이렇게 발생을 했으면은 그거 이제 조사해서 손실액 조사해 가지고 딱 그 평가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가을동상해하고 일소 요런 것들은 잘 알아놓으셔야 돼요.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암기를 해, 좀 해야 될 부분이에요. 요런 거 암기를 하는데 요런 거 그 지금부터 뭐 막 쓰면서 암기하지 말고 자주 봐요. 자주 보다 보고 이해를, 암기를 하는데 우선 먼저 이해가 수반돼야 돼요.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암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암기는 시험 한 삼, 사 개월 남겨놓고 그때부터 하셔도 돼요. 근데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좀 정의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 조건을 충족을 못해서 일소가 오면은, 일소 오면은 그건 보상 안 해요. 그건 재해가 없는 걸로 봐버려요. 그거는 정상으로 처리해버려요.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자, 일소, 일소 요렇게 과일들이 타는 거예요. 이렇게. 날이 더워가지고 요즘에 일소 많이 와요. 날이 어, 워낙 지금 폭염 막 이상 기온 와가지고 지구 온난화 때문에 폭염이 막 올 여름도 엄청 더웠잖아요. 이렇게 일소 많이 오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참고로 알아놓으면은 일소 피해는, 일소 피해는 요게, 요게 이제 저가 후 착과수라고 있는데, 저가 후 착과수 대비 육 퍼센트 이상일 때만 보상을 해요. 이렇게. 요거 이제, 이제 이 과목 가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에 공부를 하는데, 이 감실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산출해 봐요. 이런 거. 그리고 피해온 과실수가 이렇게 몇 개냐, 이거 산출을 하거든요. 산출을 해가지고 저가 후, 저가 후에 나무에 달린 과실수가 저가 후 착과수예요. 저가 후 착과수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요렇게. 뭐 저가 후 착과수가 천 개다. 천 개면 요런 피해본 건 과실수를 싹 찾아보니까 육십 개가 넘겨, 넘어야 된다는 거죠. 육 퍼센트니까. 요렇게. 요렇게 육십 퍼센트, 육십 개 넘겼을 경우만 보상을 하고, 육십 개 미만일 있잖아요. 미만일 때는 요거 피해 보상 안 해요. 이쪽에 있는데. 이렇게. 그래서 갈수록 보험에서 이렇게 보상 조건을 좀 까다롭게 하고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보험금 조금 주려고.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과목 가서 공부를 할 거예요. 저는, 저는 손해평가사 단기 합격반, 일명 손단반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도춘만입니다. 저희 카페에 오시면 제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많이 노출시켜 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카페 와서 적극적으로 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그 이렇게 이제 보상하는 손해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쭉 알아봤는데, 요거 나머지들 있잖아요. 태풍, 강풍, 우박이나 이런 것들은 요거 내 저, 이 전에, 전에 강의 내가 이렇게 딱 그 업로드 다 시켜놨으니까, 그것도 그 공개해서 업로드 시켜놨으니까 그것도 이렇게 한, 같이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막 외우려면 너무 힘들어요. 힘들고 또 자주 나와요. 이런 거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좀 그 이거 이제 기본 이론 강의에서 제가 좀 해드리는 거고, 나중에 이제 가서 보면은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나중에 정리해갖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하시면 돼요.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